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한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 교훈은 네게 받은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제가 딱 담임 목사 된 지 3일 됐습니다. 3일차 처음 하는 담임 목사라서 여러분 참 이렇게 뭘 해도 좀 어색하고 뭔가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 3일 동안이 정말 정신없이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정신없었습니다. 정말 정신이 없었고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처음으로 이제 오늘만 해서 이 장충동과 하남을 세 번째 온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기도 와서 왔다가 다시 집에 갔다가 다시 또 출근해서 왔다가 다시 오후에 집에 갔다가 다시 또 저녁에 또 와서 이렇게 한 키로수로 따지면 150km를 오늘 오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잠시 오후에 아내를 태우고 집으로 가는 길에 제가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몸이 너무 힘들어. 정말 힘들다. 어떻게 이게 힘들 수가 있을까? 단 3일째 되는 건데. 그런데 제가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너무 재미있어. 너무 즐거워. 왜 그러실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냥 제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것들. 아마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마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아이들을 보면서 때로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죠? 이 아이들이 말이죠, 제가 하는 걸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 아이들이 피해보지 않게 하려고 했던 것들인데 내 생각으로는 그래서 오히려 그 아이들을 엄하게 꾸짖거나 엄하게 화냈을 때가 있어요.
야, 하지마, 안 돼! 라고 얘기하는데요. 가끔 첫째 아이나 둘째 아이가 다른 아이를 향해서 야, 하지마, 안 돼! 이렇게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무엇인가요? 그냥 본대로 하고요, 배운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보고 배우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 뛰어다니고 소리 지를 때 여러분 그냥 놔두세요. 왜요? 애들은 애들이죠. 안 뛰어다니면 그게 애입니까? 여러분 좀 가만히 앉아있으면 그거 이상한 애예요. 초등학생 애들이 아무것도 자는 거 외에 멀뚱멀뚱 앉아서 제 설교를 듣고 있다는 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요, 뭘 보여주는 겁니까? 그 와중에도 엄마는 아빠는 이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뛰어다니던 그 아이들의 모습 속에서 보여지는 그 어머니의 모습이 생각난다는 것이죠. 저도 여전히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 선이 있어요. 선이. 이 선을 넘어가면 다른 길로 완전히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선을 넘어가면 잘못된 길로 가서 다시 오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요, 어렸을 적에 항상 저의 제가 자던 그 머리맡 위에서 항상 저희 어머니는 새벽을 새 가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자고 있다가 눈을 뜨면 어머니가 무릎 꿇고 기도하고 계시고, 자고 있다가 눈을 뜨면 저희 어머니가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 인생에 한 2번 내지 3번 정도 아마 그 선을 넘어갔다라면 생명의 위협까지도, 때로는 정말 탈선해서 다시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오기 어려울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저를 그 길로 가지 않게 막았던 것이 어떤 것이냐면 바로 저희 어머니의 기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저는요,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얼마나 웃긴 줄 아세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제가 제일 많이 하던 기도의 제목이 뭔 줄 아십니까? 아이러니한데요. 하나님, 저는 목사가 되기 싫습니다. 절대 목사 시키지 마세요. 저는 목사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때 수련회 같은 데 가면 항상 목사님들이 자, 여기 소명 받은, 자, 소명 주셨잖아. 그 마음대로 하는 거야. 막 이러면 이제 막 결단시키고 막 연합집회가 막 손들라고 선교사 나갈 사람들 손들라고 그러고 막 괜히 그 어린 마음에 막 죄책감을 심어주면 그래서 그런 게 싫은 거예요. 제일 싫었던 게 뭐였냐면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 자주 가셨지만 새벽 기도 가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저는 밤에 늦게 자거든요. 그런데 새벽 기도를 어떻게 가요, 저걸. 아침마다 새벽 기도를 어떻게 가냐고요. 그래서 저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요 절대로 목사 시키지 마세요. 목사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 대학교 갔어요. 일반 대학교 가서 아, 이제 목사 안 하는 줄 알았어요. 또 직장도 취업하면서 목사 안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냥 새벽기도 아니고 매일 장충동에서 새벽기도를 하남으로 나와야 되는 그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해야 되는 자리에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저희 어머니의 기도와 저희 아버지의 기도가 제가 이 새벽 기도의 자리를 지키면서 예전에 싫어요가 아니라 너무 좋아요 하나님, 이 기도의 자리가 너무 좋아요라고 고백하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 결단하는 신앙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의 자녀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입니까? 정말 큰 사도죠. 그리고 정말 하나님 나라의 큰 역사를 감당했던 사도입니다. 그 사도가요, 이제 사역의 마지막 쯤의 노년에 생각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디모데였어요. 디모데에게 자신의 에베소 교회를 맡기고요, 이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기 전에 이 사도 바울이요, 제자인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처음 시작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구주, 이 표현은요, 당시 표현 중에 정말로 내가 의지하는 사람이라는 표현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의지했던 이 바울의 고백이 담겨져 있고요. 또 소망 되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우리의 구주가 되고 우리의 소망이 되실 수 있을까요? 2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왜 예수님이 구주가 되시고 하나님이 구주가 되시고 왜 예수님이 소망이 되시냐면요, 그분이 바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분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평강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은혜였습니까? 십자가의 은혜였죠. 피와 살을 흘리시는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어요. 그 은혜가 왜 부어졌습니까? 우리를 너무나 안타깝게 바라보시며 긍휼한 마음으로 다가오시는 그 긍휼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안에 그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한 마음으로 다가오시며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평강이 넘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도 우리 마음에 평강이 있을 수 있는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구주가 되고 소망이 되는 이유는 그분이 이 모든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능력으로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어떻게 살리셨습니까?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율법과 자꾸 다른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다른 교훈들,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율법에 묶인 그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 예수께서 해방시키시는 것이죠. 여러분, 율법의 본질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손 마른 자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에 손 마른 자를요, 마치 보란 듯이 안식일에 그 손 마른 자를 치유시키세요.
아니 왜 안식일? 율법은요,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안식일에 그 어떤 일도 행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좋다, 내가 하나 물어보겠다. 안식일에 선을 행할까? 악을 행할까? 한번 물어보자. 안식일에 선을 행해야 되니? 악을 행해야 되니? 생명을 살려야 되니? 죽여야 되니? 이 물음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이야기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생명을 살려야죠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교회 오시면서 왜 아침에 아이들을 죽이고 오십니까? 왜 여러분은 주일날 예배드리러 오시면서 여러분 마음이 상해서 오십니까? 빨리 일어나! 빨리 가야 돼! 이렇게 꿈을 꿔서 되겠어? 왜 화내고 그래? 아침부터 나오면서 우리의 마음은 상한 마음으로 나올 때가 참 많아요. 율법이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배 시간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배 시간이 중요하다고 해서 여러분 가족의 마음을 상하고 나오는 것이 우리에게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안식일에 무엇을 할까? 죽일까? 살릴까? 누가복음 13장에 보면요, 허리가 고부라진 여인을 예수님이 고치십니다. 그것도 안식일에 고치십니다. 안식일에 고치시면서요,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매임에서 풀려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땅의 모든 아픔, 심지어는 말씀이라고 하는 율법을 들고 살면서도 뭔가 매여 있고 뭔가 답답하게 갇혀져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진정한 율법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율법의 본질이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5절 말씀인데요. 이 교훈의 목적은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주신 모든 말씀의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외의 것이 전부 다 다른 복음이고 다른 교훈이고 잘못됐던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율법이 우리가 보기에 좋아도 여러분, 그 율법의 본질과 목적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바로 청결한 마음. 내가 이 율법을, 이 교훈을 가르치고 이 교훈을 행할 때에는 청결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욕심을 가지지 말라는 것이죠. 아무런 욕심 없이 정말로 정직하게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선한 양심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살리고 격려하며 용기를 불어주는 거예요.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는 사랑은 무엇입니까? 내 중심이 아니라, 내 욕심이 아니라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은혜인데 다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는 거예요? 사랑으로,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거 쉽게 이야기하면 이 교훈과 말씀의 목적, 율법의 목적은 뭐냐면 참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율법이 무엇인가요? 바리새인들이요, 포로기 이후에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야, 우리가 왜 끌려갔지? 고민합니다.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야 라고 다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돼. 잘 지켜야 돼. 우리 말씀으로 돌아가자.
이게 뭔지 아세요? 우리 교단이 가진 개혁주의 사상입니다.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래서 그들이 다시 말씀으로 돌아간 게 무엇입니까? 율법으로 돌아갑니다. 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그래, 일하지 말자. 하루엔 1000m 이상 걷지 말자. 1km 이상 걸으면 안 돼. 그래, 불도 켜면 안 돼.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 유태인 사람들 어떻게 살아요? 주일날 옆에 사람한테 얘기하잖아요. 저 불 좀 켜주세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엘리베이터도 안 눌러요. 일하면 안 되니까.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본질은 뭐였어요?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였고, 안식일을 어떻게 하면 잘 지킬까 이거였어요. 어떻게 하면 잘 지킬까? 그래, 이렇게 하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자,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잘 사랑할까? 그래, 새벽기도 나와야지. 새벽기도 나와야지라고 결단을 딱 했어요. 자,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새벽기도를 나오던 이것이 정말 목적을 잃어버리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행한 일들인데 목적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왜 저 권사님은 새벽기도 안 나오는 거야? 안 나와요. 아, 믿음이 없네, 믿음이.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또는 내가 새벽기도 못 나갔어요. 아이고, 죄를 졌어. 내가 죄를 졌어. 이 아침에 못 일어났어. 난 어떻게 하면 좋아? 내가 죄를 졌고 죄책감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내가 어제 권사님한테 새벽기도 간다 그랬는데, 아, 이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러분, 무엇이에요? 율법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본질은 무엇입니까? 목적은 무엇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 주신 은혜에 감격해서 나왔던 자리가요, 나의 죄책감으로 가득한 자리가 되고요, 다른 옆에 사람을 판단해버리는 자리가 되어버린다면 그것은 바로 이 잘못된 복음. 본인들이 알고 있으면서 끝끝 4절 말씀인데요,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만 몰두하게 되는 자기의 자리, 자기 위치. 아유, 내가 권사인데, 내가 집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왜 그 자리에 나가지 않았지 하면서 이렇게 족보를 따지기 시작하고요. 신화, 이거야 복 받는데, 아, 이거야 좋은 일이 생겨나는데, 에만 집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위, 이 모든 정해진 것들의 가장 목적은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마음에 욕심이 없고 다른 사람을 살리고 내게 받은 그 사랑을 전하는 온전한 삶을 이루기 위해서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전달하고 있어요. 바울의 심정을 아시겠습니까? 디모데야, 디모데야, 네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 네가 복음을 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율법이 되어서 너를 올가매고 온전하게 다른 길로 가게 해버리는 그러한 자로 설 수 있고 그러한 거짓 교사의 자리에 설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제가 고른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앞으로 우리가 큐티해야 될 날마다 솟는 샘물, 아마 큐티집 받으신 분들도 있고 오늘도 가시면서 오늘 처음 1월 1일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게 이 큐티집을 통해 첫 번째 주시는 본문의 말씀은 사실 송구영신 예배 때 설교하기에는 그다지 목회자로서 매력 있는 본문은 아닙니다. 그러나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본문을 보다 보니까 이제 목회를 시작하는 저에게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 디모데에게 주신 것처럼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하나님을 살아가는 성도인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네가 무엇을 결단하던 무엇을 행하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네가 배운 그 교훈의 목적, 네가 가르쳐야 될 그 교훈의 목적, 참된 사랑을 놓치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사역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참 다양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다양하게 생각하죠. 하나님이 저에게 4명의 아이를 주신 건 큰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큰 복이냐면요, 넷 다 다 다른 거예요. 넷 다 다 다릅니다. 다 다르죠. 근데 여러분, 자녀들 두 보시면 알겠지만 셋 다 다 다르고 둘 다 다 다릅니다. 넷을 주셨기 때문에 좀 더 다르게 바라볼 수 있겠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요, 어떠한 자녀에게 마음을 더 가게 하실까요? 4명 중에 어떠한 자녀에게 마음이 더 갈까요? 어머니 말씀 잘 순종하고 딱딱 자기 스케줄대로 하고 공부 잘하고 또 비교해 봤을 때 자녀 중에 가장 듬직하고 신뢰가 가는 자녀를 더 관심을 가지고 애타게 바라보실까요? 아니면 삐딱선 타기 시작하면서 싸우고 동생 괴롭히거나 언니하고 싸우고 언니하고 오빠하고 싸우면서 나는 몰라, 난 안 할 거야 하면서 소리 지르는 그 자녀에게 더 관심이 가십니까? 잘하는 애는 밖에 나가도 잘할 거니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요 아이 요거 어떡하나 하면서 관심이 더 가지 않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있다 보면요, 우리는 쉽게 사람을 판단합니다. 여러분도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교회는 누가 오는 곳입니까? 교회는 죄인이 오는 곳이에요. 죄인 아니신 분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나는 의인이라서 왔다. 난 너무 깨끗해서 왔다. 나 같은 사람이 교회 와야지 하신 분 계시나요? 아니죠. 오늘 하루 어떻게 사셨습니까? 마지막 날 참회 기도하면서 나온 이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떻게 오늘 하루를 보내셨습니까? 나의 하루를 돌아보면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알 수 있잖아요. 죄인인 나를 오직 은혜로 부르신 예수님의 그 사랑이, 다른 사람은 어떠할까요? 저 사람도 하나님이 그 은혜로 부르신 거예요. 그때 어떤 사람이 그래요. 교회에 나오는데 돈 얘기만 나오면 예민해진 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예요? 관계 얘기만 나오면 예민해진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승질을 버럭버럭 내고 어떤 사람은 화를 내고 짜증을 내요. 그러면서 우리 이렇게 얘기죠. 아, 믿음 있지 않아? 저 믿음이 없네. 아니에요, 여러분. 그분들이 인생 가운데 그 성격 아니었으면 이 땅을 살아남을 수 없었어요. 예전에 죽었죠. 뭐예요? 그 성격 때문에 살아남은 거고요. 하나님은 그 성격을 사용하셔서 이 자리에 부르신다는 거예요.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요, 어떤 청년이 하나 있었냐면요, 무서운 청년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도 웬만하면 사람 무서워하지 않는데 그 청년 좀 무섭더라고요. 이 청년이요, 어떤 정도냐면 이 미용실에 가서 미용실 딱 가서 앉아있다가 이 미용실 이제 하는 청년이 이제 머리를 이렇게 밀어주잖아요. 그러다 잘못해서 기스를 냈습니다. 머리 기스가 살짝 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머리 깎던 사람이 무안하니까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뭐 죽을 줄 이러는 거 아니죠. 그래서 모르고 아 죄송합니다 웃었어요. 그 웃은 걸 보자 이 청년이 바로 일어나서 밖에 나가서 차에서 자기 야구방망이를 꺼내다가 그 가게를 다 때려 부셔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기 머리 깎았던 미용사의 머리를 그대로 깎았습니다. 아주 무서운 청년이 하나 있었어요. 아무도 못 건드리는 청년이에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저 사람, 아우 저건 인간 말종이네. 어떻게 저런 애가 교회에 와? 여러분, 그 사람이 교회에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있어야 됩니다. 제가 언제 느꼈는지 아세요? 예전에 있던 교회는요, 바로 옆에 통일교 본부가 있었습니다. 통일교에서 무슨 행사를 하면요, 버스를 막 몇십 대가 줄을 늘어서는 거예요. 그럼 저희 교회 주일인데 저희 교회 앞에까지 다 그 통일교 버스가 막아버린 거예요. 가서 저희가 빼달라고 빼달라고 제가 내려가서 막 빼라고 하는데 뭐 목사니까 뭐 운전수들 뭐 듣는 둥 마는 둥 하는 거예요. 빼지도 않고 막 아니 뭐 어쩌라고요, 뭐 경찰 불러요, 뭐 이렇게 뭐 막 이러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목사 또 제가 싸울 수도 없잖아요. 분명 때릴 수도 있겠지만 때리면 안 되잖아요. 그때 그 청년이 교회 밖으로 딱 나왔습니다. 다짜고짜 차를 발로 걷어 차더라고요. 단 2분 만에 차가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 되게 고맙더라고요. 교회에는요, 이런 강대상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에는요, 화장실 하수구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똥이 안 내려가면 교회는 냄새가 나요. 각기 기능이 있고 각기 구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저분을 부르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내년 한 해 교훈, 말씀의 목적을 잃지 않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연약한 사람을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참 저 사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부족한 사람을 볼 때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세요. 정말 저 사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사람을 내가 함부로 평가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요? 간혹 아이들끼리 싸우다가 이럽니다. 아빠, 쟤는 필요 없는 애 같아. 아빠, 쟤는 갖다 버려. 엄마, 쟤는 없어도 되는 것 같아, 우리 집에서. 여러분, 자녀가 와서 만약에 첫째가 둘째를, 둘째가 셋째를, 셋째가 첫째를 향해서 어머니, 아버지, 앞만 봐도 저 자식은 자녀가 아닌 것 같습니다. 호적에서 파버리세요. 자녀로 생각하지 마세요. 쟤는 쓸모없는 인간이에요 라고 얘기한다면 여러분 마음 어떠십니까? 아이고야, 좀 네 동생의, 니네 누나 좀, 니네 오빠 좀 그렇게 봐주면 안 되겠냐 라고 마음 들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판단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야, 네가 좀 이해해주고 네가 좀 품어주면 안 되겠느냐.
저도 많이 부족하고요. 처음입니다. 제가 이게 이제 담임 처음이라서 뭐 알 줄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 뭐 오늘도 성찬식 뭐 다 지금 초치기로 다 준비가 되고 있는 거예요. 막 너무 정신도 없고 분주하고요. 여러분 분명히 저는 사역하다가 엄청 실수하고요. 엄청 잘못할 거고요. 여러분 누군가의 마음 가운데 엄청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저를 바라보시면서 아유 참 그래 고생한다 네가, 하나님이 널 참 사랑하시는구나 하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저도요 여러분 그 누구도 평가하지 않고요. 그 누구도 판단하지 않고요. 여러분을 이 마음을 가지고 목양하는 그런 목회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가 다 저물어 갔고 이제 몇 분 후면, 단 4분 후면 새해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주시는 이 새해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사랑으로 더욱더 하나 되어서요, 우리 안에 정말 기쁨과 감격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불을 좀 꺼주시고요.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실 때에 정말 하나님 올 한 해 부족한 모든 것들 하나님 주님께서 하시니까 회개합니다. 우리 기도 들어주시고 역사하시며 하나님 온전히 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새해를 준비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같이 한번 주님 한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저희들로 하여금 주시는 아버지 마음 그대로 갚아주시고 하나님 저희가 남들을 판단했습니까? 다른 사람들 향하여 함부로 이야기했습니까? 아버지 우리에게 부족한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행해내는 귀한 한 해가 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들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새해를 감당하기 부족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아버지 온전한 교훈의 목적을 기억하며 오늘 디모데에게 주시는 바울의 그 모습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부족한 우리를, 여전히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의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하셨사오니 끝까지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붙들고 나아가 하나님을 향한 영도를 일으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 위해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잠시 눈을 뜨시고요. 이제 40초면 우리 이제 새해가 시작됩니다. 우리 시간 우리 같이 믿음 안에서 한번 카운트 하시고요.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해입니다. 우리가 기도한 잠시만 기도했지만 기도한 대로 결단한 대로 우리 같이 10부터는 같이 한번 카운트다운 같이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같이 큰 소리로 외쳐주시고요. 우리 새해를 함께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0초부터 같이 하겠습니다. 자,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할까요? 자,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시간 같이 한번 이 마음 담아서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된 모습으로 우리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마음 담아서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이 마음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 우리 박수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예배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 사용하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주님은 나의 소망, 주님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2020년 새해를 이렇게 우리 함께 했습니다. 가족이죠. 가족은요, 고치는 게 아니에요. 가족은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올 한 해 이 마음 담아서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하나 되는 우리 생수의 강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은요, 신년